북성 화이팅!
강릉이 건디다.
잡아서 올라가, 잡아!
골이에요?
노골이에요, 노골.
야, 북성 화이팅! 한 골 가자, 한 골. 잡아, 한 골 가자.
정산아! 너무 급해!
골킥이에요, 어차피. 코너킥이에요?
자, 북성 화이팅! 잡아, 잡아!
야.
잡아서, 잡아!
야.
아, 열어, 나 이거.
야, 북성! 자리 잡아!
오케이, 건우! 네? 형진! 형진! 최영진!
자리, 자리 잡아!
자, 북성 화이팅!
너는 좀 안에 있어! 이때 잡는 거야, 도현아.
좋아, 좋아. 지금 포지션 좋다.
잡아서 올려! 북성 화이팅!
가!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화이팅, 화이팅! 북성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오호호.
북성 화이팅! 잡아! 올려, 올려!
영재 가!
와, 찬영도 여유다.
옳지!
그렇지! 수비, 수비!
옳지, 옳지. 동열이 가! 옳지. 야, 너네 육 빠지는 거 너네들 준비하는 게 좋아, 싫어?
자, 북성 화이팅! 자, 잡아서 올려!
동현이 가! 잡아!
오케이.
붙어, 붙어! 잡아, 잡아, 잡아! 잘했다! 자, 영재 화이팅! 영재 도와줘!
Keep, keep, keep!
영재 도와줘야지!
저거 먹히면 어떡하려고.
좋아, 좋아, 영재 좋아.
좋아, 좋아! 영재 도와줘, 뒤에서! 잡아, 잡아! 잡아!
좋아, 좋아. 좋아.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자, 한 번 더 해! 영재 도와줘야지!
아이고.
정산이가 차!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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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찍었다.
정산이가 차!
북성 화이팅!
아, 잘 찍어, 잘 찍어, 잘 찍어.
야, 잘 잡아서 너.
승훈아 준비, 세컨 준비, 승훈아 세컨 준비.
야, 너 자기한테 올지 모르니까 공 준비해.
건우! 건우! 뒤꿈치!
준비, 준비. 자, 잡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아깝다.
한 번 더, 한 번 더.
중성이 형, 중성이 형!
한 번 더 올려, 올려.
대화!
한 번 더 잡아서 올려, 올려, 올려.
대화해!
어, 동열이 좋아. 동열이 좋아.
자, 잡자, 잡자, 잡자.
정배.
아, 너무 길어.
아, 너무 쳐.
아웃, 아웃, 아웃.
야, 야, 야.
자, 한 번, 한 번 잡아.
옳지, 옳지.
올려, 올려.
너무해, 왜, 왜, 왜,
야, 야, 내가 야, 짓거리 하지 말랬지 내가.
뭡니까?
어, 종원이 좋아. 종원이 너무 좋아.
자, 공격 한번 만들어봐. 잡아, 잡아, 잡아.
오, 잘했어.
너, 너 할 거
북성 화이팅.
박사님 안녕하세요.
자, 잡아. 한번 가자, 가자. 북성 화이팅. 잡아줘야지.
가!
어이, 잘했다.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가야지, 쫓아가야지.
동훈이도 도와!
잡아.
한 명씩 잡아, 한 명씩!
근데 왜 말리고 있는 게 있냐?
자, 북성 화이팅.
아,
어, 햇빛 좋다. 다행이다. 야, 여기 밤에 안 좋아. 반대만 좋네.
자, 자, 한 번 해서 올려.
저기 밤에 밤에 안 좋아.
자, 북성 화이팅.
야, 기본이 그 정도였나?
정선아! 정선!
올라온다, 올라온다. 잡아, 잡아. 아니야? 왜?
도현이!
자, 화이팅! 화이팅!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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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지, 저거. 아하.
아, 나이스! 아.
자, 움직여.
아, 주현이 오늘 너무 잘한다. 아, 주현이 너무 잘한다 오늘.
아니야, 해!
잡아, 잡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만들어봐, 좋아.
아, 나이스.
오케이, good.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자, 잡아, 만들어. 잡아봐. 도와줘야지, 도와줘야지.
화이팅!
동원이 왜 저러지?
Referee.
잘하고 있어.
박윤! 돼지 빨리 나와.
자, 온다, 온다.
야, 정인아, 정인아, 네가 가 미드필더.
잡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자, 온다, 온다.
오.
울차! 화이팅! 한번 만들어서 넣어봐. 같이, 같이. 아, 약하다.
오. 와, 장건우!
잘했어.
강선아 사이드로 좀.
자, 온다. 자,
장건우!
자, 잡어. 북성 잡아서 올려.
나이스, 다 흘렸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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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와, 나와.
자, 한번 가자.
진짜 이거.
북성 화이팅!
이거 확실하게
자, 잡아. 잡아.
얻을 때.
오케이, 교체할게요.
정우 계속 하고 가네.
김정희, 밖으로 나가.
아 뭐야?
절로.
야, 슛! 슛 세게 차! 너 주특기 있잖아.
자신 있게.
오. 아, 기건이 우회전 한번 빡
자, 북성 화이팅! 화이팅!
아, 최영진 빨리 빨리 안 가!
잡아, 잡아, 잡아! 잡아! 북성 화이팅!
<laughs> 날라갔어, 씨. 날라갔어.
아이고. 자, 잡아! 북성 화이팅! 잡아, 잡아!
오!
잘했어! 다시 가, 다시!
뭐지? 주황 존나 양악하는
자, 북성 화이팅! 화이팅! 자, 한 골 가자!
내려, 내려.
성민아!
잡아, 잡아!
아, 상민 네가 해야지.
좋아, 좋아, 좋아! 잡아, 잡아!
오케이, 좋다!
오타!
좋다!
끌렸다! 가.
가,
도와, 도와줘, 도와줘! 자, 뒤에서 다시 잡아 올려!
잘했어, 도현이 잘했어. 나가자, 나가자.
잡아, 잡아!
얼리 크로트!
잡아, 끊어, 끊어!
우리에겐 그런 거 없다.
그래서 마무리!
아유!
야, 권진, 권진, 분위기 올려.
걔를 봤지? 하니까 쟤네 뭐가 돼? 상대방.
야, 긴장되지. 수비수가 따라오니까.
아, 북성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넘어지면 아, 준영이 새끼 아까 저기서 보통 손을 밀어.
자, 북성 화이팅!
행복한 고민이야.
북성 화이팅!
잘했어, 재현이. 오, 키퍼.
자, 북성 화이팅! 화이팅!
동성이 네가 해. 나이스.
오이, 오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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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종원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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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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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좋아, 좋아, 좋아. 아,
네.
문다야? 짝짝. 어우,
자, 북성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잡아, 잡아!
오, 옳지, 옳지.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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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잘했어! 자, 화이팅! 자, 잡아! 잘했어!
그러니까요. 지금 훨씬 재밌지. 야, 거의 보라니까.
내려! 잡아, 잡아! 잡았다!
따라가, 따라가. 옳지. 자, 따라가.
왔다, 왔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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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압박해. 그래.
잘했다!
신! 나이스 슛! 저것도 살짝 개그맨. 보라고 새끼야, 보라고. 땅바닥 보지 말고 똑바로 임마.
도현, 도현이 올라오고
야, 보는 것도 잘 못하면 어떡하냐.
동열이 그쯤 있어. 동열이 그쯤 있어.
자, 북성 화이팅!
아니 오면 알아요. 오면 알겠죠.
좋아, 좋아, 좋아.
간다, 간다, 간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잘했어, 잘했어. 좋아, 좋아. 아, 별로 안
여기 이제 중등부하고 이제 끝나는 거예요?
주현아, 이럴 때 가운데 살짝.
저희 다음 중등부하고 끝나는 거예요?
자, 북성 화이팅!
땅 보지 말고 끝까지 다 알겠어?
성현이 생각.
여기가 훈련이라고 생각하라고.
아, 근데 이거 안 상했을라나?
아, 중등부는 올라가서.
상했을 것 같은데.
중등부 지면은 이제 그리고 뭘 그런 말이야.
안 상했다.
자, 잡아. 어이, 잘 됐다. 자, 잡아, 잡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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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잡아서 가자. 공을 끝까지 봐야지. 공을 끝까지.
좋아, 잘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공을 끝까지 봐야지. 어이, 오케이. 잡아, 잡아, 가자, 가자.
좋아.
좋아, 좋아. 슛!
우와.
어이, 잘했다, 잘했어.
성찬아 잘했어.
자, 북성 화이팅!
아니 그 콜이 아니야.
골 둘이다.
야, 경환아.
우리가 차!
경환아.
영재 나가! 영재, 정산이, 승훈이 나가!
자, 화이팅!
도건이 뒤에서 커버. 살짝 올라가서 커버. 아니야, 올라가서 올라가서.
자, 좋아, 좋아.
가운데 쫓아, 가운데 쫓아.
자, 간다. 좋아, 좋아, 잡아.
다섯 명이에요, 다섯 명.
잡아, 잡아. 자, 잡아서 가자. 잡아, 잡아.
야, 뭐 달라고?
저 한 골 넣었어요.
자, 잡아.
한 골 넣었어? 어쩌라고?
제가 선제골 넣었어요. 분위기를 올렸어요.
아! 오케이.
와! 와, 끼바!
괜찮아, 괜찮아.
네,
저거 산에 써야 되는데.
슬라이딩을 하면 아프니까 여기.
자, 잘했어. 괜찮아. 자, 괜찮아. 다시 해, 다시. 자, 가자, 가자, 북성. 다시.
어, 개맛있다, 오늘. 하나 먹을래요?
잡아, 잡아. 북성 괜찮아. 잘했어, 가.
야, 근데 이거 상한 거 아니야?
안 당했어요.
자, 북성 잘했어.
나 하나 먹었잖아요. 아니요?
만들어야지, 만들어야지.
어때요?
잘했다, 잘했어.
강민, 강민. 나이스.
나가, 나가, 가! 걷어! 그냥 걷어!
달려.
어?
뭐야?
아니! 아니!
아니 그래 좁아서 괜찮아. 아니 좁아서 괜찮아. 넓었으면은 진짜 털렸어.
감독님이 만들었다고요?
내가 내가 밥해줘. 내가 맨날 너 안 줘.
전 힘들어요.
들어갔는데.
자, 북성 화이팅!
뭐야 저건 또.
어이, 잘했다.
아,
아, 우리 경원 대표님 사 대 영으로 이기고 있습니까? 몇 대 몇이야 지금?
지금
사 대 영? 너네가 더 잘하는구나.
애들이 어려가지고.
아, 너네 이제 뭐 칠 번 차이가 엄청 잘하더만 전에 슛도 잘하고.
잡아, 북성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혼냈어 그래서?
많이 혼냈고요.
어.
그래도
그러니까 서로 좋게 하는 건데.
뭐 이따 이따 저희 할 때도 다치게 안 다치게
자, 북성 화이팅!
아, 우리 어차피 열한 시 사십오 분 경기던데 우리는.
안 다치게. 네, 좀 쉬는 시간도 있고 저희 지금 뭐야
어. 벌써 이겼어 아마?
이거 이거
이건 거의
이거 이기면 우리 길이니까.
이거 이기면 어디 진출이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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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옳지. 자, 승훈아, 승훈아 걸려, 승훈아 걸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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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러니까 한 시간 떨어진다. 아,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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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가야지.
잘했어. 그래서 준결승 붙은 다음에 결승 올라가는 거야 팔월 십일 날.
네, 아 준결승은 오늘까지.
그러니까 팔월 십일 결승 들었거든.
네네.
아, 신경 쓰지 말라.
자, 북성 화이팅!
어.
잡아, 잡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도현이 가, 도현이 가.
어, 나이스!
자, 북성 화이팅! 끝까지 가야지.
봐봐, 지금 동렬이도 뚫렸지.
자, 북성 화이팅!
뚫렸는데 어떻게 했어?
어, 정훈이.
지금 고등부 타임에 같이 뛰는 거야 그러면?
화이팅, 화이팅!
좋아, 좋아.
좋아, 아하, 나갔다.
감독님 안 오셨어요?
거기 계셔 인사 안 드려.
아, 네, 네. 저 이따 인사드리고 갈게요.
어.
내가 사오는 거. 형, 이것도 좋네요.
자, 북성 화이팅!
이거 동성이 형 건데.
어, 잘하고 있어.
이 동성이 형 거. 뭐야?
자, 간다. 자, 화이팅! 자, 잡아서 가자. 잡아, 잡아.
됐다, 도현이 좋아.
자, 잡아서 패스, 패스. 가자, 주현이 가자.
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건우야! 장건우! 이쪽 봐, 이쪽!
자, 한번, 한번 가자.
건우 줄게요.
자, 한번 가자, 가자.
건우 첫 대회잖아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건우 미들스타 대회에서
자, 끝까지.
일단 잡아, 잡아, 잡아.
와.
옳지, 옳지, 옳지.
받아줘야지, 끝까지.
형 두 번 나왔어요? 와.
됐다, 하나 넣자.
자, 가자, 가자, 북성.
저리 저격중이랑 개발랐는데.
잡아.
오케이. Nice, nice, nice.
잡아, 잡아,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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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상민이 수비 쓰는 것 봐, 개귀여워.
기범아!
뭐 하는데?
아니, 야, 이거 보는 상황이 아닌데.
아, 저, 저, 제가 죄송해요.
오늘 기범이 뽕 한번 뽑았네.
정난이랑 바꿔.
형 그거 맛있어요? 아, 저 먹었는데 어제 먹고.
야, 북성 화이팅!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런 거 존나 비싸. 이건 아니다.
야, 끝까지 잡아, 끝까지. 아, 끝까지 잡아, 끝까지.
아, 지금 도현이가 어떻게 하는지 봐. 봐봐.
야, 끝까지 잡아줘야지. 북성 화이팅!
안녕.
앞으로, 앞으로.
어이, 좋다.
어이, 밀리지 않는다. 잘한다, 잘한다. 잡아. 어이, 화이팅! 잘했어. 야.